말을 굉장히 많이 해요. 하나님을 기다린다. 온종일 기다린다. 기도하면서 나의 필요를 하나님께 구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구하고 잠잠히 하나님이 일하심을 또 주의 음성을 온종일 기다린다고 그래요. 시편 이십오 편 보면 그렇고 이십칠 편에도 그러고요. 그래서 그 기다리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기다리는 자를 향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고도 주님께서 아, 말씀하세요. 이사야서 육십이 장에 그런 말씀이 있고요. 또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려고 우리를 기다리신대요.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도록 우리를 기다리셔요. 네, 그래서 기다림의 핵심은 뭐냐? 시편 육십이 편에 내가 잠잠히 주님만 기다린다, 그런 말이 나와요. 기다림은 어떤, 어, 우리에게 일어납니까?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우리 가운데 우리 영 속에 고요함이 생깁니다. 잠잠함이 생기고 우리 영 속에 안정감을 줘요. 네. 막 요동하지 않고 안정감을 줘요. 시편 육십이 편 일 편 일 절 이 절을 보면 내가 주를 주만 오직 주만 잠잠히 기다리니 어떤 일이 일어나요? 내가 크게 요동치 않으리라. 크게 흔들리지 않으리라. 그런데 그 뒤에 네, 오 절 예를 들어 보면은 같은 말이 반복하는데 어떤 말이 나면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라. 맨 처음에는 주를 기다릴 때 좀 요동을 해요. 마음속이 불안해요. 마음속이 물결이 치듯이 요동을 하다가 계속 잠잠히 주를 기다리니 그 요동치는 것이 다 없어졌다는 거예요. 마음속에 평안을 가져옵니다. 두 번째로 주님을 기다리는 시간 가운데서 우리 영에 그리고 우리의 인격의 성숙함으로 우리를 끌고 나갑니다. 야고보서 일 장 우리가 이 절, 삼 절, 사 절 한번 함께 읽어내려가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삼 절, 사 절 보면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믿음의 시련이, 우리가 그 믿음 시련 가운데 우리의 뜻을 행하지 않고 빨리 그 pressure가 있죠, 그죠? pressure를 빨리 내 생각대로 해결하지 않고 주를 기다리고 기도하고 주를 의지할 때 그 시련은 내 속에 나의 인격에 인내를 낳습니다.
인내는 무엇을 아, 낳습니까? 성숙함. 우리가 구비하고 온전하여 조금도 모자람이 없는 인격. 인내는 성숙과 완전한 인격으로 주의 형상을 담는 인격으로 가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아멘. 네, 그래서 인내란 뭡니까? 주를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가 pressure가 있으면 내가 하고 싶은 말, 내가 생각하는 것들, 행동들을 그 인간적인 생각에 빨리빨리 행하지 않고, 네, 주를 기다리고 주의 음성을 기다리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네, 우리가 사실 바쁠 때보다 또 일이 없을 때 주를 기다리는 게 더 힘들어요. 시간이 더 천천히 가요. <laughs> 이것저것 네, 뭐 해야 되는 게 막 많으면 시간이 가는데 그렇지 않을 때, 주님 제가 어제 기도했는데 오늘 당장 네, 다 이루어주시기를 원하는데, 또 우리에게 어떤 시련이 오면은 그냥 하루 만에 또는 일주일 만에 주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약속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보통 그렇지 않아요. 시간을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고 우리 가운데 인내를 이루세요. 왜냐하면은 그 시간에 우리가 주를 기다리는 훈련을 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만 해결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격이 또 성숙해져서 그 문제를 또 거뜬하게 이길 수 있는 그 내적 성숙을 하나님은 원하시기 때문에 성품의 아, 온전함을 주님은 가져오시기 원하기 때문에 아, 시간을 보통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 뭘 해야 되죠? 주를 기다려야 돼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주의 지혜를 구하고 인내해야 됩니다. 아멘. 또 우리가 인내하고 주를 기다리는 훈련을 할 때, 아, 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인격 속에 고요함과 평온함이 이릅니다. 아멘. 우리가 인격의 stability, 안정감만 준 뿐이 아니라 성숙과 온전함으로 이룰 뿐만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그 평온함, 고요함, 잠잠함을 만들어냅니다. 우리 시편 삼십칠 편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칠 절, 야훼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야훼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마음속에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어떤 분은 편안해요. 얼굴에 고요함, 여유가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주를 기다리는 훈련이 돼서 그래요. 그 훈련 가운데 우리가 평안함을 지어냅니다. 야훼 안에서 안식하라 하는데 우리 우리 이 모던 라이프, 예, 현대 생활에 정말 문제는 뭐냐? 안식이 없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한 사람만 돈 벌어도 가족이 먹고 살 수가 있어서 <laughs> 이 일이 분담이 됐는데 이제는 거의 맞벌이에요. 그 아이 키워야 되죠. 밥 해야 되죠. 빨래 해야 되죠. 예, 그리고 또 소셜 미디어에 얼마나 바쁩니까? 주를 섬기랴, 뭐 바, 바쁜데 안식이 없어요. 마음이 굉장히 분주하고 불안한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하라. 참을성 있게 기다리라. 그리고 분노를 기다려, 아, 멈추고 진노를 버리라. 분과 아, 노가 있다는 거예요. 네, 불평하지 마라. 그걸 해로울 뿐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안식합니까? 안식은 누가 하고 싶지 않아서 그러나요? 쉽지 않아요. 어떻게 안식을 합니까? 주를 기다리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주를 기다리는, 참을성 있게 주를 기다리는 훈련을 하라는 거예요. 안식의 반대는 뭐죠? 불만, 불평이에요. 불만, 불평. 마음속에 불만이 가득 차고 고통이 가득 차고 아직 터트리지 않은 네, 이런 분노들이 속에서 쌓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분내지 말라 그러고 노하지 말라 그러죠. 그죠? 분노하지 말라. 분은 뭡니까? 주전자를 그, 어, 이 스토브에다 올려놓으면은 그냥 김이 후 하고 올라가는 게 분하는 거예요, 속으로. 근데 노는 뭐예요? 컨트롤이 안 돼서 그냥 팍 물이 그냥 터져나가는 거예요. 그 전에 어떤 일이 있느냐면은 마음속에 불평, 불만이 계속 쌓여요. 표출하지 않은 분이 쌓이게 되고 노가 쌓이게 되면은 화를 내지 않으려고 감정을 컨트롤하려고 하는데 이 컨트롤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스토브를 꺼야 됩니다. 스토브를 어떻게 끕니까? 주를 기다리는 훈련을 하는 게 스토브를 끄는 거예요. 분노 조절이 안 되면은 방에 들어가서 성경 한 장 읽고 조용히 주를 기다리시는 훈련을 하면 그 훈련 가운데 내 영 안에 온유함을 만들어냅니다. 아멘. 온유한. 이 여기서 아, 구 절에서 예, 야훼를 소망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리로다 이렇게 말했어요. 누가 가장 부자가 된다고요?
주를 <laughs> 소망하는 사람들이 가장 부자가 된답니다. 싸우고 부딪히고 찢어내리고 해서 땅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이 원어를 보면은 땅을 유업으로 받는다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시는 걸 받는다는 거예요. 이 장을, 이 구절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보면은 말씀하시죠. 주를 소망하는 자는 땅을 소유, 아, 차지하리로다 했는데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을 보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누가 땅을 기업으로 받습니까? 온유한 자가. 온유한 자는 주를 소망하고 기다리는 자예요. 아멘. 할렐루야. 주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시면 이 땅을 모든 토지 소유가 다시 재분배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아멘. 어떤 사람들에게 많이 분배가 될까요? 가장 예수님 닮은 분. 예수님이 나는 온유하니 겸손하니 나에게 배우라 그래요. 내 멍에를 베고 배우라. 온유와 겸손은 같은 거예요. 온유한 성품 뒤에는 겸손이 있어서 온유해요. 여유가 있는 것이. 발끈발끈 하지 않는다는 거죠. 네. 그래서 온유, 온유는 겸손은 곧 우리를 땅의 상속사로, 상속자로 받을 자격을 갖추게 합니다. 아멘. 주님께 받지 않은 사람은 다 아무것도 킵할 수가 없어요. 잠깐 싸우고 붙잡고 떨고 있는 거지 놓으면 다 없어져요. 주님께 받은 것들은 내가 붙잡지 않아도 영원히 나의 소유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께 받아야 됩니다. 주님께 받으려면 주를 기다려야 돼요. 주세요 한 다음에 손 다시 집어넣고 내일 하면은 못 받아요. 주를 인내하며 기다리는 믿음을 키우는 우리 성도님 되기를 다 아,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주를 기다릴 때 우리 내면에 초자연적인 역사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아, 이사야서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 장. 이사야서 사십 장 아, 이십팔 절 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팔 절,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야훼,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치 않으시며 곤비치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야훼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갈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 인생은 마라톤이라고 많이 그러잖아요, 그죠? 단거리를 질주하는 게 힘들어요? 마라톤이 힘들어요? 마라톤이 힘듭니다. 네. 우리 믿음 시작은 잘하는데 끝까지 잘하시는 분은 시작을 하는 분보다 훨씬 적죠. 네, 목회도 마찬가지예요. 시작은 잘하시는 분이 많은데 끝마, 끝내치는 분은 적어요. 네. 그렇게 끝내치는 분은 정말 박수, 존경을 표해야 됩니다. 우리 인생도 믿음을 지켜야 돼요. 예. 그런데 우리가 지쳐요. 다 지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지치는데 우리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것들을 감당하려면 어떻게 되죠? 우리 주님께서 계속해서 지속적인 새 힘을 받아야 됩니다. 아멘. 그 새 힘은 주를 앙망하는 자가 무슨 말인가요? 같은 말이에요. 주를 기다리는 자예요. 같은 말이에요. 주를 기다리는 법을 배운 자들은 우리 내면에 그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계속해서 공급받아서 다른 사람들은 내가 힘이 더 센 사람들, 더 건강하고 젊은 사람들이 지쳐가지고 넘어질 때 나는 계속해서 남이 알 수 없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의 공급이 계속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나는 지치지 않고 내 갈 길을 다 질주하고 내가 해야 하는 모든 일을 행하고, 그렇죠? 큰 열매를 가지고 주님 앞에 영광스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멘. 여기서 아, 새롭게 한다는 말이 있어요. 이 히브리어를 보면은 새롭게 한다는 말, 우리 힘을 새롭게 한다는 말이 원어의 히브리어에 이런 뜻이 있습니다.
바꿔치기 한다는 말이에요. 나의 나약함과 나의 피곤함과 나의 무지함과 나의 무식함과 <laughs> 나의 못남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공급과 바꾼다는 거예요. 아멘. 이 일이 누구에게 있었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있었습니다. 아멘. 아브라함은 우리의 영적인 아버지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믿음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칠십오 세 때 예, 약속을 했어요. 많은 약속을 하셨지만 그 약속의 가장 중심은 자녀였어요. 후손을 통하여 창대하게 하고 그것을 통하여 그 가운데 왕이 있게 하고 그리고 인하여 모든 민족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하여 대대를 통하여 축복을 받는다는 약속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는 복을 주셨어요. 예, 부자였어요. 그런데 아들이 없었어요. 얼마나 기다렸어요? 이십오 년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중간 정도 돼서 어떤 일을 했습니까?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하나님이 빨리 안 하시니까 왜 이렇게 더디시는가? 안 하시려나? 그리고 어떻게 했죠? 하나님을 기다리는 걸 포기하고 자기 생각대로 하갈을 통해서 이스라엘, 이스마엘을 낳았어요. 이스마엘을 낳고 그 후에 십삼 년 동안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대화와 동행에 대한 기록이 전혀 없습니다. 내 생각대로 방법을 나의 지혜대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나섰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도와주려고, 하나님의 약속을 내 힘으로 이루려고 했는데 어떻게 되죠? 그냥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은 나왔는데 약속의 그, 어, 뿌리가 아니었어요. 자손이 열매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주님께 말씀하시긴 너의 아들 이스마엘은 꼭 당나귀 같이 wild man, donkey of a man이라 그래요. 그래서 모든 사람의 손이 그와 대적할 것이요 그의 손도 모든 자를 대적한다 그랬는데 지금 그의 후손이 누군가요? 중동의 아랍 민족이에요. 지금도 이삭의 자손, 야곱의 자손 이스라엘과 가장 큰 숙적이 되어 있어요. 이것이 우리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그럴 때 낳는 결과들입니다. 그걸 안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했어요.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그 후에 계속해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기다렸다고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하세요. 그리고 구십구 년 해 되는 해 하나님의 천사가 아브라함을 방문하고 사라도 마찬가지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 보면요, 십일 절 보면 사라도 마찬가지예요. 그 구십구 살 된 분이 어떻게 해서 아이를, 아이를 가질 수 있을까요? 이거는 그냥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이, 이 creative miracle, 예, supernatural strength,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아, 힘을 받았던 거예요. 아멘. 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한 절만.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아브라함 같이, 그죠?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로라. 힘을 얻었어요. 아브라함과 사라가 주를 기다리고 앙망하고 기도하고 주와 함께 동행하는 가운데 초자연적으로 그 내적에서 새 힘을 얻어서 결국 그 약속, 하나님의 약속의 중심 노른자 되는 이삭을 비로소 믿음으로써 잉태한 겁니다. 이삭은 사라가 배를 태를 통하여 낳기도 했지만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심장에, 그들의 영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믿음이 분량이 장성하여 영으로 약속을 받고 육으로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의 기적적인 힘을 얻어서 그 육체에서도 그 아, 약속의 씨를, 씨를 아, 아, 받아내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주님께서 하신 말씀들이 있죠. 주신 약속들이 있지 않습니까? 주님을 기다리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힘과 또 주신 모든 비전의 실상들을 우리가 우리 영에 가지고 그 기다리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서 하나님의 약속들과 하나님의 뜻과 그 목적들을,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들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놓치지 않고 다 이루는 우리 순복음교회 아, 귀한 성도님들, 믿음의 용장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함께 기도할 텐데요.